안녕하세요. 진심으로 인터넷 요금제를 진찰해드리고 처방드리고 있는 인터넷 닥터입니다. 최근에 인터넷 가입 관련해서 상담을 하다 보니 인터넷과 관련된 사기를 당하신 분들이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정상적인 코드로 가입을 하지 않아서 할인을 못 받고 계신다거나 현재 사용 중이신 통신사가 공사를 하게되어 잠시 동안은 타 통신사를 사용을 하셔야 한다든가 일 년간 무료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면서 타 통신사 가입을 유도하는 등 수많은 사기 수법이 있습니다. 또한 이십 대부터 육십 대 이상 다양한 고객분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점을 느꼈는데요. 검찰에서 온 보이스피싱 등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알려져 있어서 최대한 방지를 할 수 있지만 인터넷 가입 관련해서 사기 사례들은 많이들 모르고 계신 것 같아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된 피해 금액은 한 달 인터넷 이용요금이 오만 원 이상 삼 년 계약이므로 피해 금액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피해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주의해야 하는데요. 저희 인터넷 닥터는 앞으로 인터넷 가입 관련해서 조심해야 하는 점들과 사기 피해 사례들, 그리고 대처 방법까지 최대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저희 네이버 카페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문의를 받고 있으니 혹시라도 피해를 입으시거나 요금제 진찰을 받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에 방문하실 수 있도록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